엄마 이름으로 발급된 카드. 일막 평범한 일상. 수요일 오후 이 시. 정혜숙 씨는 오늘도 변함없이 시장 가는 길에 은행에 들렀다. 육십팔 세 은퇴 교사인 그녀에게 이 루틴은 벌써 오 년째 이어져 온 소중한 일상이었다. 해숙 씨 오늘도 오셨네요. 창구 직원 김민정 씨가 밝게 인사했다. 이곳 직원들과는 오래 알던 사이라 서로 가족 안부를 묻는 것이 자연스러웠다. 그럼요. 우리 미영이가 요즘 취업 준비한다고 바쁘다면서 용돈도 못 드리고 있어요. 해숙 씨는 평소처럼 생활비 오십만 원을 인출하며 딸 자랑을 늘어놓았다. 미영이의 남자친구 진우도 요즘 창업 준비 중이라며 열심히 노력한다는 이야기도 덧붙였다. 이막 수상한 그림자. 그런데 이번 주 수요일 평소와 다른 일이 벌어졌다. 어머니. 민정 씨가 평소보다 조심스러운 어조로 말을 꺼냈다. 혹시 최근에 신용카드 새로 만드신 적 있으세요? 신용카드? 나는 체크카드만 쓰는데. 해숙 씨는 고개를 갸웃했다. 평생 빚지는 걸 싫어해서 신용카드는 만든 적이 없었다. 그런데 잠깐만요. 민정 씨가 컴퓨터를 다시 확인해 보더니 얼굴이 굳어졌다. 어머니 성함으로 지난 두 달간 신용카드가 삼 장이나 발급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들로 상당한 금액이 결제되고 있습니다. 해숙 씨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다. 명세서를 확인해 보니 매주 대형 가전제품, 명품 가방, 고급 시계 등이 결제되고 있었다. 총액이 벌써 삼천만 원을 넘어서고 있었다. 이게 뭐예요? 저는 이런 거 산 적 없는데. 삼막 진짜 범인의 등장. 해숙 씨는 다리가 후들후들 떨린 채로 집에 돌아가고 있었다. 머리가 하얗게 변한 채로 걷고 있는데 뒤에서 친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장모님, 웬일로 이렇게 일찍 오세요? 돌아보니 딸의 남자친구 진우였다. 평소 같으면 반가웠을 텐데 오늘은 왠지 그의 미소가 어색해 보였다. 진우야, 너 혹시... 해숙 씨가 망설이며 말하려는 순간 진우의 표정이 순간 굳어지는 걸 놓치지 않았다. 장모님 무슨 일 있으세요? 안색이 안 좋으신데. 그제서야 해숙 씨는 깨달았다. 딸과 사귀기 시작한 여섯 개월 전부터 진우는 자주 집에 들락날락했다. 주민등록증이나 통장이 필요할 때마다 어디 뒀더라 하면서 찾느라 진우 앞에서 서류들을 뒤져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진우야, 너 설마. 진우의 얼굴이 급작스럽게 차갑게 변했다. 장모님, 저는 정말 창업 준비 중이에요. 곧 성공해서 미영이도 행복하게 해드릴 거예요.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평소의 다정함이 없었다. 사실 그는 온라인 도박에 빠져 수천만 원의 빚을 지고 있었고 이를 갚기 위해 해숙 씨의 신원을 도용한 것이었다. 사막 덕과 반전. 다음 주 수요일 해숙 씨는 경찰의 조언에 따라 평소처럼 은행에 갔다.
하지만 이번에는 경찰과 은행 직원들이 미리 준비한 함정 수사였다. 혹시 신용대출도 더 받을 수 있나요? 딸 결혼 자금이 필요해서. 해숙 씨가 일부러 큰 소리로 말하자 은행 입구 근처에서 지켜보고 있던 진우가 황급히 들어왔다. 장모님, 갑자기 웬 대출 얘기를? 그 순간 민정 씨가 책상 아래 비상벨을 눌렀다. 곧바로 은행 안으로 경찰들이 들어왔고 진우는 현장에서 체포되었다. 진우 씨 신원 도용 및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수색 결과 진우의 집에서는 해숙 씨 명의의 위조 신분증, 카드 발급 신청서, 그리고 훔쳐온 각종 개인정보가 고스란히 발견되었다. 오막 교훈. 진우는 구속되었지만 해숙 씨의 고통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미 사용된 수천만 원의 카드 대금 때문에 금융회사와 오랜 법정 다툼을 벌여야 했다. 신원 도용 피해자임을 증명하고 책임을 면제받기까지 무려 일 년이 걸렸다. 그동안 해숙 씨는 매일 밤 잠을 이루지 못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상처도 컸지만 자신의 부주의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자책감이 더 견디기 어려웠다. 나는 그저 착한 사람이라고 믿었는데. 딸 미영이도 이 사건으로 큰 상처를 받았다. 사랑한다고 믿었던 남자친구가 자신과 가족을 이용만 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사건이 마무리된 후 해숙 씨는 동네 부녀회에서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말했다. 가족 같다고 해서 아무리 믿는 사람이라도 주민등록증이나 통장 같은 건 함부로 보여주면 안 되는 거였어요. 내 작은 부주의가 이렇게 큰 고통으로 돌아올 줄 몰랐죠.